근데 내가 유튜브 하려고 너네를 찍는 게 아니지?
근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왜?
그냥 내가 간직하고 싶어서.
정말 멋진 말이다.
이제 나중에 못 볼 때 이런 거 보면 좋을 것 같아.
모르지. 죽을 수도 있지.
호주에서 많이 봐라.
닥치세요.
호주에서 많이 봐라. 뭐 내가 네 눈앞에 있을 거다.
그거 안, 안 좋아하잖아. 이런 거 사진 찍고 이런 거.
어떤 거? 찍어 촬영되는 거?
어.
나도 안 좋아한다.
아니 근데 네 어릴 때 사진도 내한테 있다 이거.
그니까.
난 그런 거 갑자기 오랜만에 볼 때 너무 좋아.
보면 그니까.
그래 좋은 거 알면서도 난 근데 평소에 그런 거 찍는 게 싫어.
버텨.
응?
견뎌.
아니 그래도 니를 찍는 거 난 좋다.
안녕하세요. 창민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삼 일차입니다. 지금은 아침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됐고요. 오늘은 영건이를 대구로 보내는 날입니다. 네, 하루하루 한 명씩 보내고 있고 제주공항으로 갑니다. 네, 겨우 정신을 차린 영건이를 소개해드립니다. 근데 얼굴 좋다. 어? 삼 일 중에 얼굴 제일 좋다. <laughs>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Let's go.
재밌었습니다.
간대.
어.
대구에서 보자.
조심히 놀다 가라. 여행 잘하고.
어.
내 목까지.
네, 다시. 저는 방금 제주도에 도착한 것처럼 이제 진짜 혼자 제주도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드는 계획은 차를 빌려서 한적한 해변에 가가지고 좀 쉬고 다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좀 쉬다가 해안도로 따라서 동쪽 우도 쪽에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해가지고 오늘은 거기서 혼자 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계속 해안도로를 타고 성산, 네, 성산 쪽에 있는 숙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드디어 제주 성산에 있는 프리츠에 왔습니다. 와, 여기 좋다. 여기 프리츠 매장 뒤편으로 이런 곳이, 프리츠 매장 뒷길로 이런 계단이 있어서 바다로 바로 나갈 수가 있네요. 오, 좋은데?
음, 마지막 게스트하우스에 왔습니다. 어, 마당이 넓고 좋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무섭긴 한데. 여기는 저기 보이는 성산 근처에 있는 광치기 해변입니다. 광치기. 여기도 검은 모래네요. 아, 지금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색깔이라고 하늘이. 아니 하늘 대박이야. 저것 봐요. 뭐야? 영화 딱 시작하면 그 유니버셜 거기 그거 아니에요? 어, 빛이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 배트맨 나오는 건가? 배트맨 나올 때 저런 거 나오는데. 저 헛소리가 멈추지 않는구만. 와, 씨, 멋있다. 그 여러분 이겁니다. 제가 이래서 일몰을 보고 싶어 했던 거예요. 음. 태양 바로 앞에서 누가 이렇게 손가락 V로 막고 있나? 오늘 일정은 음... 어제 가고 싶었던 저기 아르누보 뮤지엄인가? 이름이 좀 되게 어려웠는데 그 안도 다다오 건축물 있는 전시 가가지고 구경 좀 하다가 우도 다녀올까 합니다. 네. 큰 틀은 그 정도? 네. 또 그때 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조식 먹고 슬슬 준비부터 해보겠습니다.
얼굴만 찍는 거예요?
네, 얼굴도 찍고 이렇게 풍경도 이렇게 찍고
이렇게? 어, 인사 같은 거 아니에요?
인사 같은 거 사실 아침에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에 씻고 밥 기다리면서 했어요.
간단한 토크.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게하에서 만난 분이랑 같이 동행으로 우도 아니면 뭐 어디 갈 것 같아요. <laughs>
방금 그거 쓰, 쓸게요 그대로 그냥.
아, 제가 인트로 한 거예요?
네, 방금 그거 쓰면 될 것 같아.
여기 한번 풍경 싹 한번 찍어줘야죠. <laughs>
촬영 감독 지린다.
어머? 우와, 대박. 봤어요?
새?
네.
네, 방금 여기 앉아있던 거 아니에요, 맞죠?
그쵸. 이거 찍어드릴까요, 제가?
아 근데
네. 그 감성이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제가 이거 고프로로 찍어드리면 영상을.
아, 아. 어. 아, 그건 나보다 더 잘 찍을 수도 있겠다.
잘 나온다. <laughs>
여기입니다. 제가 말했던 그 길.
어.
네, 인- 인트로 하나 나왔어요.
아, 인트로 나왔어요?
인트로. 네. <laughs> 그 약간 제 영상은 어제 못 봤는데 유튜브 영상.
네. 아, 제 거?
약간 예.
네.
보통 인트로 하실 때 살짝 장면 장면 하고 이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뭔 느낌인지 알죠?
아, 네, 네.
그 인트로.
아, 초반에 넣을 영상들을 지금 찍어줬다?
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
네.
제 인트로 투 나왔어요. <laughs>
하나만 더 만들어줘요.
인트로요?
네.
뭐라 써줄까요? 그, 구독, 좋아요.
<laughs> 괜찮은데? 어, 글씨 잘 쓰시네. 고마워요.
홍보.
아, 이건 진짜 해야겠네. 영상 무조건 올려야 되네, 이러면.
해주세요, 저 편집.
아, 써달라고요?
<laughs> 네. 라소나로처럼.
아, 낯선 나도처럼.
네.
이러면 또 자꾸 진심으로 쓰게 되잖아요.
진심으로 써줘야죠. 나 진심으로 안 써주실라 했어.
아,
저 뜯어갈게요.
아, 그래도 돼요. 상관없어요. 여기 어때요?
뭐가 어때요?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기 미술관이요?
네.
음, 일단 엘리멘탈이 떠오르는 전시였고요.
네.
어, 진짜 잘 찍는다.
괜찮아요?
네.
인스타에서 좀 본 듯한 사진처럼 찍어봤어요.
오, good. 그거 하러 오신 분들 같지 않아요? 산행, 약간 트레킹, 그거 뭐지? 그 전국 돌면서 전국 일주 하시는 <laughs> 느낌이 지금.
아, 둘 다 나시크 보니까.
<laughs> 전국 일주 하시는 분들. 이제 배가 침몰할 때 어떻게 대피를 해야 되나.
어.
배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보통 이렇게 가라앉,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어. 침몰하면, 어.
이렇게 한쪽이 뭐가 빵꾸가 뚫려서 여기에 물이 차가서 이렇게 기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바다에 이 과학적 원리로 얘가 이제 들어가면 고, 공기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안에 회오리가 막 친대요. 이게 다 들어가면 결국엔.
어.
그래서 이렇게 된 순간부터 그냥 뛰어내린 다음에 최대한 저 멀리까지 가야지 여기 그 밑에 회오리에 안 휩쓸려서 안 죽을 수 있대요.
아.
그러니까 최대한 그냥 침몰 될 것 같아.
아.
그럼 바로 그냥 뛰어내려서 더 멀리.
근데 그 완전 다 침몰되기 직전에 뛰어야 되나?
그쵸?
아.
야, 찍는 거.
네, 우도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제 이동수단 결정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 대답해 주시네요. <laughs> 이동수단 선택해가지고 우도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Let's go.
이동수단 뭐 있어요? 이동수단 종류가 뭐 있어요?
그, 그거 그냥 진짜 페달 자전거랑 스쿠터도 있어요?
스쿠터, 스쿠터, 스쿠터.
어, 스쿠터도 있고, 뭐 저기 되게 그 베트남 가면은 많이 타고 다니는
에.
어, 재밌겠다.
그거잖아. 어, 그거 같은데.
전화 들어가나?
뭐 저걸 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걸을 날씨는 아닌 것 같아서. 네, 우도 여행 계획이신 분들은 지금 땀이, 네, 땀이 이동수단 골라갖고 여행 시작합시다.
<laughs> 벌써, 벌써.
예.
다, 답변이 되셨나요?
네.
아.
까.
아, 요거는 자전거, 자전거랑 어, 전기 자전거 이 인승 바이크. 네. 일단 금액 한번 보겠습니다.
오천 원.
이거 얼마예요?
스마일은 삼만 오천 원, 오픈카는 오만 원. 자, 엄마 이름 전화번호 이름 서명.
삼만 오천 원, 오만 원이라.
서명.
일단 차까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보고 비교합시다.
차까지 차까지 한번 보고.
어. 여기 한 대 있어요? 없네 그럼. 어, 이거, 와, 이거 교통수단 대란인데?
와, 여기 약간 진짜로 이거 서바이, 서바이벌인데?
인기 와래 받노? 아니 이거 빌리고 싶은데.
아니,
여기 여기서 해야 되겠다 그냥.
형님 요거 에코타 얼마예요? 사만 원이요?
운전한 사람.
두 대 있어요?
다섯 시 반까지.
다섯 시 반까지? 어, 여기 근데 시간이 더 널널하네.
밥.
밥?
밥?
곧 밥 시간이긴 한데.
그러면 갈까요, 밥?
밥.
밥, 밥 온오프.
그 돈코스 돈코스.
네, 돈가스.
온오프, 돈가스 let's go. 좋았어. 좋아. 아, 근데 우리 여행 합 잘 맞는 것 같아.
네.
아닌가? 서로 그건 아직 존중 타임이라서인가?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면 시동 걸린 거예요.
네. 네.
반대로 돌리면 꺼지고요.
네.
예, 각자 타실 거 핸드폰으로 차 외관 있죠?
네.
앞뒤 좌우 내장 크게 찍으시고 궁금한 거 없으시면 바로 출발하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좋은데?
와.
와.
어이. 저희는 지금 여기는 안 적혀 있지만 온오프 갈 겁니다. 돈가스 먹으러.
아, 그 온오프 환승연에 나왔던 돈가스 집이거든요. 어제 찾아보니까 그런 거 같더라고요.
어, 진짜요?
네. 아,
돈가스 몇 개 먹을 거야? <laughs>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이거. <laughs>
여기 왕좌입니다, 왕좌. 저희가 앉을 자리. 어, 이 자리 마음에 드는데요? 딱인데? 어, 저희는 식사와 땅콩 아이스크림을 먹고 지금 사진 찍으러 지금 우도를 돌고 있습니다. 어, 멋있다. 포세이돈 같다. 포세이돈 같아. 저거 엠지 포세이돈.
겨드랑이 너무 하얘요.
<laughs>
헬스 헬스 유튜버 헬스 유튜버.
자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
저요? 저요?
혹시 모르지. 또 이렇게 어, 저 남자 너무 괜찮다 이렇게.
저, 저, 저 부산에서 제주도 접수하러 왔거든요.
진짜 잘 어울리는 멘트다.
예.
아, 이거 이거 뒤에서 찍어 드릴게요.
어, 너무 좋은데?
그 카메라 카감차처럼.
어.
우리도 가자. 아, 저도 죽인다. 팔 조금만 더 뻗어도 이쁠 것 같아요. 팔, 팔 뻗어주세요, 팔.
와. 와, 여기 캠핑 스팟 지긴다.
그것도 재밌겠다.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셔가지고 저까지만 걸어가 보세요.
아, 어.
어. <laughs> 이거지, 이거지. 겁나 이쁘지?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아, 여기서 원래 한 확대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거 확대 안 되나? 안 되네.
그건 안 돼.
알아서 하시지 않을까요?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확대 뭔지 알겠죠?
아, 맞네, 맞네.
확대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이제 다시 제주로 들어가는 배를 탈 겁니다. 여기는 한 네 시, 다섯 시 되면 다 마, 마감하는 분위기네. 에서 마지막 인사. 자, 포세이돈과 새 뽀로로들. 그거 들어가. 아, 우리 절로 가야 돼.
우리는 저 위에
혹시 모르니까 지금 작별 인사 한번 할래요? 재현스 촬영 너무 고마웠어요. 뭐 지금 되게 빛난다.
현생 살러 갑니다.
선생 살러 갑니다. 고생했습니다.
빛 그 자체였던 느낌이야.
네.
안녕.
안녕.
현생 사러 가요.
음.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아, 덕분에 나도 너무 재밌고 편했다. 진짜로.
<laughs> 인스타, 인스타 잘 챙겨볼게요.
고마워요. 진짜 좀 재밌었다.
유튜브.
수고.
유튜브에서 봐요.
운전 조심해서 가고.
예.
네.
유튜브 볼게요.
네, 남은, 남은 여행 잘하고.
오도편 잔뜩 기대하고 있어요.
진짜, 아. 갈게, 빠이빠이. 네, 이렇게 사 일 동안 일 일 일 공항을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낯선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아, 너무 진짜 소중한 경험인 것 같고요. 이게 그냥 진짜 컨텐츠가 아니라 삶에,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여행 끝나서 너무 존내 무색이긴 한데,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친한 친구들과 시작한 제주 여행을 낯선 친구들과 마무리하게 되어서 너무 즐겁고 좋았던 여행이었습니다. 아, 살면서 평생 안주거리 할 만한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영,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주도 끝!